덴마크 국방부 회의실, 한 남자가 서류를 테이블 옆으로 밀어냈습니다. 표지에는 한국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. 이건 필요 없어요. 요나스 베리스트렘. 이십 년 경력의 국방 조달 전문가였습니다. 그는 독일제 두꺼운 무기 카탈로그를 펼쳤습니다. 한국 자료는 고작 몇 장에 불과했습니다. 도움받던 나라가 무슨 무기를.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여섯 개월 후 지하작전실. 시뮬레이션 화면에 파란 점이 떴습니다. 해안 방어선 붕괴까지 사 시간. 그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. 같은 시각, 폴란드 훈련장에서는 수십 대의 무기가 완벽하게 작동하고 있었습니다. 차량 측면에 적힌 글자. 한글이었습니다. 그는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걸었습니다. 하지만 그가 듣게 된 대답은 정말 놀라웠는데요. 본격적인 사연은 밑에 본문을 클릭해 주시면 이어볼 수 있습니다.